오늘은 중화 제육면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육볶음, 짬뽕, 라면을 합쳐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고기랑 야채 손질을 할 텐데요. 모양이랄 건 없고 여러분들이 한 입에 드실 수 있는 사이즈로 자르시면 되겠습니다. 살짝 매콤한 향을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도 좀 썰어주고요. 기름을 낼 거니까 대파도 송송 썰어줍니다. 집에 청경채가 좀 남아서 청경채도 손질했습니다. 배추도 좀 썰어주고요. 우선 팬 위에 고기를 먼저 올려주시고 돼지기름이 좀 적으면 식용유를 좀 둘러줍니다. 맛소금과 후추 간을 좀 해줍니다. 살짝 익으면 대파도 넣어주시고요. 청양고추도 같이 넣어줍니다. 파기름을 만들면 양파 슬라이스를 넣어주고요. 다진 마늘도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. 배추도 넣어주시고요. 한쪽에 자리를 비워서 진간장을 뿌려줍니다. 그럼 이렇게 거품이 나는데 볶는 향이 확 나면서 풍미가 더해집니다. 굵은 고춧가루 두 수저, 고운 고춧가루 두 수저를 넣고 볶아주시는데 바로 물을 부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물 백 밀리리터만 넣어서 한번 다시 볶아줍니다. 그 과정에서 물을 빨리 안 넣으시면은 고춧가루가 다 탑니다. 설탕 한 수저 넣어주시고요. 나머지 물 칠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고추장 한 숟가락 크게 넣어주시고요. 치킨 스톡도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. 굴소스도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.
이제 사리면을 넣어줄 건데요. 진라면을 넣어도 상관없는데 그러면 치킨 스톡하고 굴소스 양을 좀 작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쪽에다가 계란도 하나 풀어주시고요. 그대로 두면 안 익으니까 건더기를 위로 올려서 계란을 익혀줍니다. 마지막에는 청경채와 대파로 데코레이션을 해주고요. 계란 노른자를 터뜨려줍니다. 불맛이 나는 짬뽕 제육볶음면을 만들어 봤는데요. 자취하거나 일 인 요리 만드시면서 라면 드실 때 맨날 똑같은 라면 질리시잖아요. 여러분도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고 신기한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